사실 이재명 씨는 앞으로도 계속 대선 주자예요. 대선 주자로 계속 거론될 분이시고, 근데 이분이 내년 운에 되게 중요한 시기를 맞으시는 해예요. 내년에 전당대회도 있고, 대선 레이스를 어떻게 치를 것인지 이제 본인이 뭐 되게 중요한 시기인데, 제가 볼 때 이분이 탈당할 것 같거든요. 예, 안녕하세요. 신비연입니다. 오늘은 영원한 대선 주자 이재명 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사실 이재명 씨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사이다 발언을 너무 잘하시는 분이라 좋아해요. 그리고 촛불 전국대 그 연설을 듣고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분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사실 저는 정치색이 뭐 이렇게 뚜렷하진 않지만 그래도 속 시원한 발언을 많이 하셔서 그래도 응원하는 분 중에 하나인데, 이분이 대선 조금 내년엔 큰 변화가 있는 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분이 탈당을 하고 연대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철수 국민의힘이라든지 아니면 윤석열 씨라든지 제3자와 같이 연대를 해서 또 다른 정치 길을 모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이제 다음번 대선에 이분이 정말로 대통령이 된다? 그거는 아닌 듯 보이는데, 그래도 이분은 차차기는 노려볼 만한 영원한 대선 주자예요. 그리고 인기가 사그라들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골수 팬들이 워낙 지지층이 단단해서 요번에 힘들더라도 차기나 오히려 저는 차차기 2028년 이후 오는 대선에서는 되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